김국진입니다. 뭐 트럼프 모자 어떻습니까? 뭐 선글라스는 막 웃겨 죽는다고 하더만. 응? 자, 어떻게 간척같이 생겼어요? 응? 제가 막 팬티도 빨개요 지금. 응? 반바지도 빨갛고 운동화도 빨간 거 신어야 되고 양말도 빨간 거 사야 되겠어. 응? 빨간 운동화 백, 이백육십이야. 하나 사와.
선글라스도 빨간 거 끼.
응? 자, 여기 천안이고요. 매주 토요일 열 시부터 두 시까지 강의하고 세 시까지 밥 먹고 차 한잔 마시고 헤어집니다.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고 싶으면 지금 만나는 사람을 바꿔라. 응? 그러고 결혼 생활이 불행하다 하면 이혼하세요. 저는 이혼 안 합니다. 와이프가 이혼하자고 하면 난 네 가슴 속에서 죽을 거야. 응? 그럽니다, 진짜로. 응? 나하고 이혼할 생각 꿈에도 생각하지 마. 응? 그런데 다음 생은 만나고 싶지 않아요. 자, <clears throat> 어, 지금 상한가, 보통 요즘에 상한가가 네 개, 다섯 개 나와. 장이 좋으면 열 개도 나오고 그러는데 요즘 당의 상한가가 나오면, 상한가가 나온다는 얘기는 집중해서 세력이 만든 거예요. 그걸 들어가 집중해서 관찰하고 그 주식의 앞으로 추이와 그런 걸 봐줘야 돼. 밑으로 떨어지는 건 바로 손절하셔야 돼요. 그리고 저기 형님하고 친구는 손절하라면 해. 뭐 내가 책임지는 책임은 못 져, 사실은. 절대 책임지고 뭐 그런 걸 수는 없어. 근데 내가 정말 제 강의 여러 번 들어주신 거 그 보답을 할게. 자, 상한가가 나오면 어떻게 하느냐. 상한가 종목을 현차를 들고 있다가, 자, 여기 상한가 나왔지. 그리고 이것도 여기서 이렇게 급등했는데 이거 미친 짓 아니야? 미친 짓을 하면, 세력이 미친 짓을 하면 거기에 반응을 해줘야 돼. 여기다 사는 거예요. 씨발, 왜? 여기 정배열이잖아, 정배열. 여기는 이빠이 쌌잖아. 왜 여기서 말이, 이러고 말이 안 되는 거야, 말이. 이해가 안 되는 캔들들이 있어. 그럼 사야 되는 거야, 여기. 그럼 여기서, 여기서 물량을 한 이억 사봐. 그러면 일주일 만에 일억을 버는 거야. 동생은 내가 이런 거 얘기해 줄게. 물량만 질러. 응?
비중만, 종목만 돈을 가지고 비, 시키는 대로 비중을 지를 줄 아는 친구를 내가 만나고 싶어. 몇 명 있어. 여기다 지르는 거야. 이런 자리가 롱마크 자리야. 질렀지? 그러면 이게 상한가 같잖아. 그럼 이 상한가를 어떻게 요리를 하느냐. 다음날, 이때는 못 사잖아. 이 다음날 이거 먹는 거야. 단타. 자, 갭이 낮게 떴어. 자, 상한가, 시가가 낮게 뜨고 누르면, 시가가 낮게 뜨고 누르는 것이 센 것이 많아. 시가가 낮게 떴어. 낮게 뜨고 눌렀어. 그러면 시가에, 호가창에서 시가에 <clears throat> 낮게 뜬 건 삼 퍼센트, 삼 퍼센트 절반, 오 퍼센트 절반 이렇게 걸어놓는 거야. 안 걸어놓으면 자기가 떨어지면 더 싸게 살려고 못 사. 안 걸어놓고 싸게 살려고 하면 그 주식이 떨어지면 안 사요. 그리고 올라가면 쫓아가. 그러니까 주식이 망하는 거야. 그러니까 시가가 낮게 뜨면 여기다 삼 퍼센트, 오 퍼센트 호가창에다가 매수를 걸으라고. 그러면 이렇게 이게 쭉쭉 밀고 걸린다고. 그럼 낮게 산 거 아니야, 그지? 그럼 여기서 사고 여기서 산 거 아니야. 그러면 이게 여기서 봐봐. 여기서 이게 분봉이거든, 오분봉. 요날 살짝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올리는 듯 하더니 분명히 떨어졌지. 요 자리가 요 자리야. 그럼 걸렸지. 응? 안, 그냥 가면 말고. 여기서 샀는데 한 시간 정도는 여기서 횡보를 했지. 그러면서 횡보를 하고 간간히 올라가려고 하고 안 떨어진단 말이야. 여기서 물량을 지르는 거야, 물량을. 여기서, 여기서 산 거, 산 거 돈 있으면 여기서 물량을 질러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십 퍼센트가 넘어요. 응? 그러면 요게 이십 퍼센트면 일억이면 이천만 원을 한 시간 만에 버는 거예요. 천만 원이면 이백만 원. 근데 여러분들이 이백만 원 큰 돈 아닐지도 모르지만, 자, 이백만 원을 땄어 오늘. 은행 가서 현찰을 찾아. 호주머니에다 딱 이백만 원을 넣고 밥 먹자. 술 한잔 살게. 호주머니에 이백만 원 없던 돈이 주웠어 생겨서 백화점 가서 옷 사는데 주저함이 없어. 이백만 원 작은 돈이 아니야. 그렇게 돈 따서 써봐. 재밌지. 난 트렁크에다가 정말 가방에다가 한 막, 한 일억씩 넣고 다니고 싶어.
하... 자, 그러면 이렇게 올라오면 여기 팔고 고점놀이 하잖아. 여기 팔아야지. 그리고 양봉이 원래는 장대 양봉 두 개, 두 개 이상 나오고 하나 큰 거 나오지. 오 퍼센트 이상. 밑에 살짝 나오고 장, 장대 양봉 나오면 팔아. 내가 단타 해보니까 그렇더라고. 파, 장대 양봉 분명히 갈 것 같은데 안 팔고 더 간다고 생각하고 안 파는데 윗꼬리 달고 쭉 빼. 속임수야. 세력이 속이는 거 수시로 속이더라고. 그러니까 장 이렇게 쭉 올라가면 팔으라고. 그럼 여기서 추세로 딱 오일선이 안 깨지면 홀딩 계속 한번 힘을 한번 지켜보는 거. 오일선이 안 깨지면 분봉에서도 계속 극대화시켜. 이익을 극대화시켜. 그리고 여기 고점놀이. 그 다음에 이십 퍼센트가 넘었어. 이십삼 퍼센트, 이십오 퍼센트 팔아야지. 그리고 한 번 해먹고 뭐 두 번 해먹으려고 하다가 잘못하면 조지니까 한 번만 해. 자, 그리고 봐봐. 상한가 다음날 시초가에서 시초가가 높게 뜨면 시초가에서 오 퍼센트, 시초가에서 칠 퍼센트. 그리고 한참 좀 들고 있다가 더 떨어지면 더 질러. 그리고 상한가 나온 날은 이 상하 진폭이 굉장히 커요. 그러면 한 번은 움직인다고. 그냥 낮게 사놓으면 오 퍼센트, 십 퍼센트는 쉽게 먹을 수가 있어. 이 상한가 매매법이야. 자, 이거 어제 나래, 나래 나노텍이야. 나래 나노텍. 상한가가 나왔어. 그런데 어떻게? 아침에 마이너스 출발이야. 여기 이게 삼 분봉인데 이게 오 분봉이야. 이게 삼 분봉이야. 근데 아침에 나래 나노텍이 아침에 마이너스 출발이야. 여기 마이너스 출발이야. 요거 삼 분이잖아. 삼 분. 그지? 그럼 오르면 안 사요. 그런데 실제 여기서는 삼 분이라도 여기밖에 안 돼. 갭상승해서 오르면 쫓아가요. 여기서잖아. 여기서. 여기서, 여기잖아. 여기. 사란 말이야. 근데 여기서 이 두 개가 이게 한 이십 퍼센트 돼요. 팔으라고. 그리고 아침에 십 분, 이십 분 사이에 삼십 분 내로 이렇게 급등해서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나온 거는 저녁 때까지 주식 박살납니다. 팔고 다시는 건들면 안 돼. 자, 여기서, 여기서 한 조지는 시간이 두 시간 이상, 세 시간 조, 조져요. 여기서 아홉 시 몇 분이야? 십 분이잖아? 여기가 한 두 시까지 한 세네 시간을 조져.
그러고서 여기서 지지 쌍바닥이 나왔잖아. 여기서는 한번 사볼만 해. 확인하고 여기 쌍바닥 여기 지지 나오고 분봉 보고 아 안 떨어질 것 같고 오일선 위에 타면 여기서 사. 그리고 다음날 여기 장대 양봉 섰지. 여기서 얼마든지 팔 기회를 많이 주잖아. 근데 이렇게 계속 떨어지는 것들이 있어. 올라가는 척하고 쭉 떨어지고 올라가는 척하고 쭉 떨어지고. 이거 이거 여기에 걸리면 십 퍼센트 그냥 죽는다. 자, 이렇게 상한가 다음날, 상한가 다음날 시초가가 어떻게 뜨느냐, 높게 뜨냐, 낮게 뜨느냐. 그래서 거기서 앞 차트가 저기 주봉 월봉이 저가일 경우, 저가일 경우는 단타, 상한가 단타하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금방 먹는다, 하루에. 자, 요렇게 여기 오면 현장에서 할 수 있습니다. 천안에 오셔서 제가 이 현장에서 생증 리딩, 저기 리딩이 아니고 저 리딩방 아니에요. 응? 자, 전문가도 아니고 리딩방도 아니고 그냥 주식에 미친 목숨 건 사람이다, 이렇게 생각하셔. 그리고 내용이 좋으면 지금 바로 좋아요 구독 눌러. 그리고 개소리 한다. 저 새끼 뭐 지난 거 갖고 떠들고 앉았네. 그렇게 판단이 되면 내 영상에서 내 인생에서 빠져줘. 구독 누르지 마. 감사합니다.